오늘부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우리 성탄절을 바라보며 소망하는 이 대림절 기간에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술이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에 걸으사 제자들에게 오시니. 우리말 중에 길과 관련된 말이 있는데요. 그 중에 지름길과 에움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지름길은 우리에게 참 익숙한 말이죠. 질러서 가는 가까운 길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 에움길은 우리에게 조금 낯선 표현입니다. 에움이라는 말은 사방을 빙 둘러싸다는 동사의 에우다에서 왔습니다. 에움길이란 말은 빙 둘러서 가는 멀고 굵은 길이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지름길과는 아주 대조적인 말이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대개가 에움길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참으로 먼 길을 우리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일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기도 하고 우리는 엉뚱한 곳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가장 빠른 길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망설임도 없고 장애물도 없습니다. 두 점 사이를 잇는 최단 거리를 직선이라고 표현하면 하나님은 항상 그 직선에 그 지름길로 우리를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우리를 찾아오실 때 에움길이 아닌 지름길로 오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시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게 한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그 저녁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재촉하여서 배에 태우십니다. 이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아마도 피곤한 제자들을 바다 건너편 벳새다에 보내 쉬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고 뒷정리를 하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이 참 정겨운 모습으로 다가오죠. 이를 모두 마치신 예수님은 그제서야 기도를 하시기 위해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피곤하기로 하면 예수님이 가장 피곤하셨겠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과 홀로 대면하는 시간을 통해 쉼과 힘을 얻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둠이 내렸을 때 제자들이 탄 배는 여전히 바다 한가운데 있었고 거슬러서 불어오는 바람에 그들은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노를 젓느라고 몹시 애쓰는 것을 예수님이 보았을 것입니다. 기도는 사랑하는 사람이 어둠 속에서 겪는 고난도 바라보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다 위에 걸어 제자들에게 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자 제자들을 괴롭히던 그 바람이 그치게 되었습니다. 풍랑이 있는 밤바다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두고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고 그들은 묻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물 위를 걸어오신 것은 그것이 제자들에게 가는 가장 빠른 길이고 물길로 두려움에 빠진 제자들을 두려움에서 건질 수 있는 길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애움길을 걸어 주님 앞에 오늘도 나아가려고 하지만 주님은 항상 지름길로, 가장 빠른 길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지름길에 오셔서 물에 빠진 베드로의 손을 붙잡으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손을 주님은 붙잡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오늘 저희는 어느 길을 걸어가고 있으십니까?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만 선택할 수 있는 그 지름길을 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 돌고 돌고 또 세상에 헤매어 가고 있는 그 애움길에 빠져있는 우리의 모습은 없으신지요? 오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여정이 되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기간 주님 앞에 우리가 힘써 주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이 시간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의 이웃을 돌보며 우리의 손을 뻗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모습 또 주님의 그 능력 가운데 서갈 수 있는 주님의 소망을 품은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그 애움의 길이 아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길을 힘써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